네, 국산 영화 진흥을 위해 시행하고 있는 스크린 쿼터제라는 게 있습니다. 이 모든 극장이 1년에 126일은 의무적으로 한국 영화를 상영하게 돼 있는 건데 실제로는 이런 규정을 아예 어기거나 교묘한 방법으로 피해 나가고 있습니다. 박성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 금요일 오후 서울 종로의 피카디리 극장. 다음 날 개봉하기로 돼 있는 미국 영화 콘에어를 특별시사회라는 명목으로 상영하고 있습니다. 말이 시사회지 관람료는 평소와 똑같은 6,000원. 사실상 개봉을 하루 앞당긴 것입니다. 금요일 오전까지 상영하던 영화는 박봉곤 가출 사건. 박봉곤 가출 사건은 지난해 추석 시즌에 개봉했던 영화입니다. 비디오가 나온 지도 이미 7개월이 넘었습니다. 이렇게 철지난 한국 영화가 개봉관에서 버젓이 다시 상영되는 이유는 무엇일까? 모든 극장은 1년에 126일 동안 한국 영화를 의무적으로 상영하도록 돼 있습니다. 이 극장은 스크린 쿼터를 채우기 위해 어차피 관객이 뜸한 평일에만 한국 영화를 돌린 것입니다.
지금 이제 5일 동안 할 영화가 없잖아요. 할 영화가 없으니까 이제 국산 영화를 하는 거죠. 그렇다고 5일.
신촌의 또 다른 개봉관. 6월 초에 한국 영화 파트너를 상영한다고 신고했지만 실제로는 잃어버린 세계의 간판을 걸어놓고 대청소를 했습니다. 미국 영화의 예매를 미리 받으려는 속셈에서였습니다.
괜히 이렇게 틀어놔봤자 안 되니까 아예 예매로 좀 돌리고 안에 장내 다음 사람들 위해서 청소도 좀 하고 1층 2층 다 정리하고.
수원의 대한극장, 중앙극장, 시네마타운 역시 6월 초에 한국 영화를 한다고 신고해놓고 외국 영화를 돌렸습니다. 스크린이 여러 개인 복합 상영관들의 수법은 훨씬 교묘합니다. 강남의 브로드웨이 극장. 평일에는 1, 2관의 외국 영화, 3관의 한국 영화 비트의 간판을 걸어놨다가 주말에는 2, 3관 모두 콘에어를 상영합니다.
일종의 유두리죠, 유두리. 지금 그렇게 붙여놓고 뭐 주말 한 이틀 정도 그러는 경우 있어요.
우리가 봤을 때는 이 정도면 충분히 극장에서 계속 해도 되는데 또 외국 영화가 좀 이렇게 뭐 비싼 영화가 또는 뭐 직배사가 갖고 있는 힘 때문에 밀려서 도중 하차하는 영화들을 저희는 많이 보거든요.
문제는 극장들의 불법 사례가 적발돼도 관할구청의 처벌이 제대로 안 되고 있다는 것. 서울 중구청. 최근 스크린 쿼터 위반으로 6일간의 영업정지를 받은 스카라 극장이 성수기를 피해 처벌해달라고 요청하자 날짜를 바꿔줬습니다. 처벌을 받는 극장이 영업정지 기간을 마음대로 정한 셈입니다.
뭐 여러 게 많대요. 그래가지고 우리가 그걸 참작을 해서 검토해서 날짜를 연기시켜주고 좀 앞으로 당겨주고 그러죠. 그것까지 안 해준다면 극장 보고 하지 말라는 거나.
여기서 극장과 구청 사이에 로비 의혹이 제기됩니다.
관할 구청마다 공보실 직원들이 있어요. 여기 삶아먹지 않는 사람들 없어요. 극장마다.
돈만 벌면 그만이라는 극장들의 자세와 불법을 봐도 처벌의 의지가 없는 관청. 헐리우드 영화의 물량 공세에 밀려 허덕이는 우리 영화는 점점 더 관객들과 만날 기회를 잃어가고 있습니다.
한국 영화를 제작해도 개봉관을 확보하지 못하기 때문에 점점 더 그 제작비 회수가 불가능해지므로 제작 편수가 점점 줄어드는 것이죠. 그것이 계속 악순환의 고리로 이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카메라 출동입니다.